그게 이 년 동안 질질 끌어오고 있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어, 에이치엘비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어, 칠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 삼십삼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이팔 삼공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에이치엘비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달라지니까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에이치엘비를 하면은 빼먹을 수 없는 게 리보세라닙이고요. 그리고, 어, 허위공시 논란이에요. 지금 이 에이치엘비의 주가가 지금, 지금의 주가가 만들어진 이유는 이 두 가지 이유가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천십구 년에 지금 이제 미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그 임상 결과가 성공이었다, 성공했다, 우리가 성공했다라고 그냥 기사를 그냥 띄워버려요. 예. 그래서 투자자건 뭐건 그냥 다, 어, 진짜 성공했나 보다, 정말 대단하다, 리보세라닙 대단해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한 이 년 동안 그렇게 시간이 계속 갔어요. 뭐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하려고 하는 전 세계적으로도 임상을 진행 중인 상황에서, 근데 갑자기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날 기, 기자들이 아니 너네 이거 실패한 거 아니냐, 실패한 건데 왜 성공했다고 했냐라면서 허위공시 의혹을 제기를 해요. 그래서 진양곤 회장이 이제 유튜브에다가 개설을 해가지고 이제 기-, 장황하게 이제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이렇게 나왔어요. 한번 실패가 아니고 통계적 유익성이 나오지 않은 것이다. 말 조심해라 이거죠. 실패, 왜 실패란 말 어디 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저는 또 이제 말하고 싶은 게 성공이란 말 어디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물론 이제 임상 삼상이란 게 그렇게 칼로 물 자르, 물 자르듯이 성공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약 신청 엔디엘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네. 그냥 거기서 칼로 무 자르듯이 이거 약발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이거 뭐 필요 없어요. 그냥 임상 삼상하고 바로 그냥 식품 허가 딱 내면 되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임상 사상도 하는 거고 사후, 어, 저기 사후적인 어떤 그런 평가도 하는 것인데, 그냥 제가 임상 삼상 실패 사례를 하나 가져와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강스템 바이오텍이라는 회사의 아토피 피부염 임상 삼 상 통계 분석 결과라는 게 있어요. 임상 삼 상이라는 것은 일 차적으로 유효성 그리고 안전성 이렇게 두 가지를 다 보는데, 자, 유효성 같은 경우에는 위약군, 그러니까 플라시보 이십칠 점 일육인데 어, 시험군, 그러니까 지금 얘네가 쓰고 있는 이 퓨어스템 에이디주 요거 삼십일 점 팔이로 위약군 대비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에도 실패라는 말은 없어요. 근데 실패라는 말 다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안전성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을 입증함이라고 했죠. 그죠? 위약, 위약군 사이에 이제 통과, 통계적 유의성이 없어서 이상 반응이, 그래서 이제 안전성은 입증이 됐지만 유효성이 입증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한 것이다. 두 개가 다 이제 결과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강스템 바이오텍에도 어디에도 실패했다라는 말은 없어요. 너네 실패야 라고 얘기는 안 해요. 그냥 통계적 유의성 나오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지. 하지만 그게 실패라는 건 다 안다라는 거. 근데 그거 가지고 이제 말장난하는 거죠. 어떻게든 이제 무마해 보려고. 근데 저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말고 그냥 이천십구 년에 자기네들 에프디에이에서부터 페일 결과 나-, 마-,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냥 아, 지금 이렇게 실패를 했지만 이런 식으로 그 실패를 하는 와중에도 하나하나 그 통계적인 수치를 비교를 해보면은 어떤 이제 개선의 여지가 있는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어, 고쳐 나가서 다시 이제 재임상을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그냥 그때 그냥 그때 그냥 하한가건 뭐건 한번 맞고 끝났을 일인데, 요때 이제 중국에서 중국 임상 삼 상에서 이제 완전 관해 한번 완전 관해 하나 이제 발견되고, 그리고 이제 위약군 대비해서 무진행 생존율이 한 십삼 점, 어, 십삼 점 칠 개월로 위약군은 십, 저 십 개월 정도 되는데 한 삼 개월 정도의 유의성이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이것만으로 부족해요. 좀 더 괄목할 만한 성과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런 이 기사 자체도 한 번 이렇게 다 대여받기 때문에 완전하게 막 믿으면서 이 기사, 이 기업을 전적으로 믿으면서 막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물린 사람들은 믿을 수밖에 없어요. 믿는 거 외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신규 진입을 한다거나 주가 상승을 견인을 이끌 신규 매입자들 입장에서는 한 벌, 한 발짝, 어, 이제 들이지 않고 바깥에서 팔짱 끼면서 지켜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에이치엘비가 얼마나 좋은 회-, 약이건 뭐 이런 거를 이제 둘째 놓고 지금 신뢰관계가 한번 이제 깨진 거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굉장히 주가가 경직이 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이제, 어, 확실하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상황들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완전 밑바닥으로 내려 꽂으려고 하는 모습을 막아주려고 하는 모습은 계속 보여집니다. 요 저항선도 한번 뚫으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그러니까 정말 정말 이 부분이 끝나려면 그냥 딱 공식 결과 통계적 유의성 확, 확인이 되고 엔디엘 신청합니다. 뭐 임상 삼 상에서 결과 아까 제가 강스템 바이오텍 그거 보여준 것처럼 유효성과 안전성 부분에서 통계적 입증됨, 이거 딱 보여주면 다 끝나는 게임이에요. 그런 거를 저도 한번, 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상단에 이제 들어오실 수 있는 이런 이제 링크가 나오는데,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 이쪽에 이제 크게 보이시, 크게 보시라고 제가 이제 키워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보이시죠? 요거 이제 누르시면은 요 아래쪽에 오늘이 이제 칠월 이십육일이니까 칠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안내 말씀이라든지 뭐 미국 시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 이제 말씀드리고 있고, 그다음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라는 말과 함께 능률, 그다음에 이제 이즈미디어, 뭐 푸른저축은행, 뭐 이제 현재가 어, 얼마로 잡아라 부터 시작을 해서 일 차 목표가, 손, 손절가까지 굉장히 조금 이제 세밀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한번 이제 이즈미디어 손, 저기 수익 났고요. 그리고 예, 능률도 엔이 능률도 이제 이렇게 이제 수익이 나왔습니다. 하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푸른저축은행인데, 푸른은행저축 같은 경우에도 뭐 손절가 잘 지켜서 이렇게 나오는 방향으로 이제 계속 이제 이어갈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안드로이드나 뭐 아이폰이나 윈도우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테마 강도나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것이 다 보셔서 하실 수 있고요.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피씨 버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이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